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바꾸고, 둘, 둘, 셋, 넷.
우와!
장윤현 씨, 기준. 기준.
오늘 아침 언니, 언니 큰 소리로.
기준 큰 소리로. 기준. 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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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기준 시작. 기준.
오늘 언니 오늘 왜 이렇게 눈에 띄어노? 언니까지 기준할 사람 없다.
키가 조금
자, 찍읍시다.
보이세요?
시켜서 오늘 같이 한번 뛰어봤어.
아, 오늘 이사 시켜.
시키면 안 되고.
찍어도 될까요?
네.
아니,
지금 요 시간대에, 이 날짜에 사진 찍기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 자, 찍겠습니다. 함께 달리며
더 행복해요.
이거는 배가 왔는데 소리는 더 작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함께 달리며
더.
왜 악을 쓰는 건노? 네, 좋습니다. 자, 우리가 올해 신입 회원이 많이 좀 들어왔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매주마다 신입, 우리 정회원 정경식, 교복 정경식이 있습니다. 회장님, 나오십시오. 자, 오늘 남면호 회원님. 자.
이리 보고 해야 돼. 이리 보고.
네?
찍어, 빨리 찍어라.
아니, 잠깐만.
자리가 바뀌었어요. 회장님.
아니, 저쪽에서
회원이
회원이 나와야지.
나와야지. 아, 알겠어요. 아, 아니. 그렇지. 아, 그래요. 다시 바꿀 거예요. 자, 뒷배경도 좀 웃어주세요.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네.
뭐를 할지 모르겠지만 정회원이 되어 감사하고요.
아니요, 이름 그 이야기 먼저 하시고 소개.
이름은 남면호입니다. 옥성에 살고 있고 정회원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잠깐만, 사진도 한번 찍어야 돼. 아니, 이래 찍으래요.
야, 배경이지.
어디 사신다 그랬죠?
이제 제대로 찍네.
아, 이거였어요.
옥성이라 그랬나? 옥성?
<laughs> 이거였어요. 끝날락하게 이제 알았네. <laughs> 제가 전달 사항은 다른 게 없고요. 이제 우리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총회죠. 근데 와 밴드를 보시면서 왜 안 눌려요? 좀 눌려요. 그죠? 눌려주시고 우리 함께 마지막을 멋있게 장식했으면 좋겠고요.
눌릴 줄 모르는가 보다.
오늘 신입이 왔는데 일단 먼저 오늘 두 명이 왔거든요. 신입이 한 명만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신입이 들어 나오면서 박수를 치라네. 다시, 다시. 자, 오늘 신입을, 그만큼 신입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서성욱이고요. 아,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반칙을 좀 많이 썼는데 다음부터는 반칙 안 쓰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나이는 95년생 31살입니다. 네? 사는 거는 지금 비산동 사는데 결혼했고 아들 한 명 있습니다. 저 뒤에 계신 저 분이 서경호 저희 아버지입니다.
아니, 진짜였어요? 농담하는 줄 알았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왔네.
네.
아, 저기 온다, 저기 온다.
할아버지.
저기 온다, 신이. 앞에가 신이고, 뒤가 신이고.
오.
신입 오십시오. 여기 오십시오. 네. 이름 이야기.
아, 안녕하세요. 저는 원호에 살고요. 이름은 김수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제 오늘 우리 정회원 되신 분 남면호 회원님께서 오늘 저 비지밀 오늘 찬조해 주셨고요. 그리고 자, 박수! 자, 귤 홍종욱 우리 회원님께서 멀리 제주도에서 오늘 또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귤을 또 보내주셨습니다. 여기 안 계시지만 박수! 자, 그리고 뭐죠? 뭐 이야기해야 되는데. <laughs> 자, 우리 지금 추운데 우리 김밥하고 우리 먹잖아, 그죠? 지금 할미식당에 할머님 사장님께서 몸이 좀 안 좋으시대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많은 인원을 좀 받기도 그렇고 해서 저희가 지금 김밥만 하려고 하다가 따끈따끈한, 그죠? 시래기 국물도 있으니까 혹여나 여기에서 춥다 하시면 그냥 들고 가셔서 드시면 돼요. 되겠죠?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정말 부탁하는데 이제 우리 마지막이에요, 그죠? 총회 꾹 눌러주시고 우리 함께 유정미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이제 다 오셨으니까 단체 사진 한 번 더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아, 또 한 가지 더 빠졌네요. 뭔가 하면 2026년 박정희 마라톤 대회 있죠. 단체 안 하신 분들 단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찍겠습니다.
얼마나 가격?
자, 함께 달리면
더 행복.
함께 달리면
더 행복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누군데? 어머나, 오랜만이다.
아,
하나씩만 가져가면 되겠지?
진짜 맛있어.